이십 세기 영국이 낳은 철학자요, 문학가요, 역사 비평가로서 천구백오십 년에 노벨 문학상을 받은 분이 있습니다. 누구라고요? 버트란드 러셀입니다. 아마 여러분들이 러셀이라고 하는 이름은 많이 들어봤을 겁니다. 그가 남긴 책 중에 파워, 권력이라는 책이 있는데 이 책에서 러셀은 이렇게 말합니다. 권력이란 인간 누구나 가지는 본능이고 탐욕이다. 다만 어떤 이는 대통령을 꿈꾸지만 어떤 이는 한 가정의 권력으로 만족하는 차이가 있을 뿐이라는 거예요. 나는 나라의 대통령은 못되지만 우리 집안의 대통령은 되겠다. 그럴 수 있다는 거지. 그렇게 인간이 산다는 것 그 자체가 권력욕의 과정이라는 거예요. 니체라는 철학자는 인간에게는 권력의 의지를 가지고 있다. Will to power를 이야기했잖아요. 그런데 러셀은 권력의 네 가지 유형을 말합니다. 처음에는 경제력, 돈의 힘. 대한민국이 세계 경제 십 위권에 진입했다는 말은 경제적 권력을 그만큼 가졌다는 거예요. 두 번째로는 군사력. 경제력이 바탕이 되어야 군사력도 커지게 되어 있어요. 세 번째는 문화의 힘. 오늘날 영국과 미국이 영어라는 언어를 통해서 세계를 지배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한류나 케이팝이 세계를 뒤흔들고 있는 것도 문화의 힘입니다. 권력의 네 번째 유형은 시민의 힘입니다. 이 네 가지의 힘들이 균형을 이루게 되는 날, 그것은 무서운 소셜 파워, 사회의 힘으로 나타난다는 거예요. 그러나 러셀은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네 가지 힘들이 균형을 이루어 사회의 힘이 되었다 할지라도 힘은 항상 윤리적 책임 앞에 서 있다는 거예요. 모든 힘들은 무엇을 위한 힘이냐라는 윤리적 물음 앞에 서야 된다는 거예요. 힘이 윤리적 책임을 외면하는 그 순간부터 힘은 사람을 죽이거나 남의 것을 빼앗는 소유욕으로 쉽게 전락할 수 있다는 거예요.
아시아 대륙을 침략하고 수없는 사람들을 죽이고도 사죄는커녕 독도를 걸어 시비를 걸어오는 오늘의 일본인들의 힘은 네이키드 파워, 벌거벗은 힘입니다. 윤리적 책임을 외면한 힘은 폭력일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오늘 구원순례는 다윗이라는 영웅과 그가 지상에 세웠던 왕국에 잠시 머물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곳에는 천국과 지옥이 공존하고 있었어요. 흥과 망이 서로 엇갈리면서 정치 드라마의 한 편을 연출하고 있습니다. 사무엘 하는 이 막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제일 막은 일 장에서 십 장입니다. 이 제일 막은 다윗과 다윗이 세운 왕국의 영광을 노래하는 아름다운 서사시와도 같습니다. 서사시란 작가의 주관이 들어간 것이 아니라 사실을 있는 그대로 기록해 나가는 것을 서사시라고 해요. 헤브론에서 유다가 유다의 왕이 된 이야기, 예루살렘에서 이스라엘의 왕이 된 이야기, 선지자 나단을 통해서 받은 하나님의 축복, 어디를 가든지 승리한 승전가, 그리고 모든 하나님의 백성을 정의와 공의로 다스린 이야기는 지상 그 어디에도 없는 한편의 아름다운 정치 드라마예요. 그것은 하나님 나라의, 하나님 왕국의 한 모형이었어요. 여기서 저는 러셀의 분류법을 따라서 다윗이 세운 이 아름다운 왕국을 잠시 살펴보려고 합니다. 그 처음은 다윗이 왕이 되는 절차부터 달랐어요. 다윗은 그 당시 유행하던 궁중 반역이나 쿠데타로 왕위에 오르지 않았습니다. 혁명적 힘을 사용하지도 않았습니다. 그렇다고 군대를 앞세워 왕위에 오른 것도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다윗은 헤브론에서도 예루살렘에서도 장로와 백성들의 추대를 받아서 왕위에 오른 거예요. 이것은 설득에 의한 힘이었어요. 러셀의 표현에 의하면 시민의 힘이었어요. 그것은 이미 말 없는 민주주의를 구현하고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다윗이 세운 왕국에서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 약속하셨던 땅, 그리고 두 번째가 뭐죠?
세 가지 약속을 했잖아요. 땅을 주리라. 네 민족을 하늘의 별처럼 번성하게 하리라. 그리고 복의 통로가 되게 하리라. 복의 근원이 되게 하리라. 이 다윗 왕국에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하셨던 세 가지 약속이 그대로 이루어지는 거예요. 이것이 다윗의 정치 드라마의 일막입니다. 이 영광 뒤에는 하나님을 향한 다윗의 뜨거운 열정과 기도가 있었어요. 러셀의 표현대로 하면 권력의 윤리적 책임이 살아 있었던 거예요. 이때 다윗은 그 옛날 모세가 보였던 지도자의 모습이었습니다. 하나님과 하나님 백성인 이스라엘과의 관계가 하나님과 자신과의 관계보다 우선한다는 거예요. 이것이 지도자의 모습이 되어야 된다는 것이죠. 다윗은 초기에 이랬습니다. 그런데 제이 막으로 넘어가서 사무엘하 십일 장에서 이십사 장 갑자기 지옥과 같은 비극적인 무대로 추락하기 시작합니다. 그토록 아름답고 고귀했던 다윗 왕실이 한순간 간음, 살인, 배신, 모반으로 붕괴되는 비극적인 과정을 적나라하게 그리고 있어요. 지상 모든 왕국이 가는 말로를 다윗 왕국도 예외 없이 따라가는 역사적 비정을 그대로 노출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바로 성서의 위대함입니다. 성서는 인간이 아무리 위대하다 할지라도 죄악이 있으면 그것을 은폐하지 않고 있는 그대로를 폭로합니다. 왜? 다윗의 이야기가 바로 오늘 우리의 이야기일 수 있는 경고를 담고 있기 때문에. 성서는 우리를 경고하기 위해서 있는 그대로를 그대로 폭로하는 거예요. 다윗 궁중에서는 다윗의 아들 암논이, 그러니까 이름을 잘 지어야 돼. 암논이 뭡니까? 응? 암논이 자기 이복 동생 다말을 욕을 벌입니다. 근친 상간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다말의 오라버니 압살롬, 이름이 압살롬이 뭡니까? 이 압살롬이 자기의 이복형인 암논을 암살하는 거예요. 복수를 하는 거지. 형제 살인입니다. 왕실 안에 네이키드 파워, 벌거벗은 힘들이 겁탈하고 살인하는 가장 저속한 파워 게임을 하면서 다윗 왕국을 시궁창으로 만들어버렸어요.
피를 본 압살롬은 끝내 아버지를 모반하고 왕위를 혁명으로 빼앗으려 달려들었습니다. 힘이 윤리를 포기하는 그 순간 그 힘은 벌거벗은 힘으로, 혁명적 힘으로 변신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겨우 생명을 건진 다윗은 예루살렘으로 돌아왔으나 민심은 서서히 떠나고 있었어요. 반역 행위가 이곳저곳을 난타하기 시작했습니다. 다윗을 왕위에 올려놓았던 설득의 힘은 서서히 사라져가고 있었어요. 시민의 힘이 사라져갔다는 것입니다. 다윗은 설 자리를 잃어버렸어요. 이 지상에 하나님께서 통치하시는 왕국의 모형 하나를 만들어 가시던 하나님의 계획이 또 한 번 실패하는 위기에 직면하게 됩니다. 여기서 우리는 질문 하나를 던지게 됩니다. 하나님 나라에 근접했던 다윗 왕국이 한순간 지옥으로 떨어진 비극적 운명, 그것은 무엇 때문인가? 왜 이 지경이 되었는가? 성서는 다윗이 두 가지 죄를 범했다고 증언합니다. 하나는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를 빼앗고 그것을 은폐하기 위해서 우리아를 전쟁터에 내보내 죽게 한 것. 간음죄와 살인죄를 동시에 범한 것. 그리고 이십사 장을 보게 되면 요압 장군을 통해서 구 개월 동안 전 인구를 조사하게 한 것. 인구조사 결과 다윗이 동원할 수 있는 남성이 육십팔만 명이었어요. 그런데 문제는 다윗이 범한 이 두 가지 죄는 당시 이방 군주 체제에서는 범죄가 아니었다는 것. 왕이면 얼마든지 그럴 수 있었어요. 더욱이 인구조사는 왕의 절대 권한 아래에 있는 것이었어요. 그런데 이 두 가지가 하나님 앞에서는 용서받을 수 없는 죄가 된 거예요. 왜 그런가? 무엇 때문인가? 단순한 간음, 단순한 살인이 아니라 밧세바를 아내로 삼고 우리아를 죽음으로 몰고 간 다윗의 범죄 뒤에는 더 큰 죄가 숨어 있었어요. 다윗은 하나님의 백성인 밧세바와 우리아를 마음대로 조작할 수 있는 자기 소유물로 전락시킨 것이었어요.
자기 마음대로 한 인간의 생명을 좌지우지하는 그것은 하나님께 대한 불신앙이었고 그 밑바닥에는 교만이 깔려 있었어요. 다윗마저 권력의 윤리적 책임을 외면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인구조사? 그것은 왕이면 언제든지 할 수 있는 국가적 책무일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인구조사가 하나님 앞에 범죄가 된 것은 인구조사를 통해서 이스라엘 영토를 자기 소유로 만들고 모든 남성들을 왕실 친위대로 만들고 자기의 종으로 만들려고 했던 이런 숨은 정치적인 목적이 있었기 때문이었어요. 땅을 성취했지만 그것은 하나님의 땅이었으며 인간은 땅을 지키고 관리하는 청지기로 그쳐야 했습니다. 민족을 성취했지만 그것은 끝까지 하나님의 백성이어야만 했습니다. 평화를 성취했지만 그 샬롬은 신앙으로 지켜야 하는 하나님의 샬롬이어야 했어요. 군대의 힘으로 만들어가는 거짓 평화가 아니었어요. 그러나 다윗은 말년에 이 모든 것을 자기의 소유로 삼으려고 했다. 이것이 하나님 앞에 죄가 된 것입니다. 그리고 그 끝은 왕실 타락이었어요. 다윗 왕마저 실패한 왕이었어요. 여기서 끝나면 희망이 없습니다. 우리 또한 마찬가지. 여기서 끝나면 우리에게도 희망이 없는 거예요. 그러나 다윗마저 실패한 그 자리, 모든 것이 끝난 듯한 그 자리에 하나님은 다시 당신의 거룩한 구원의 순례를 시작하셨어요. 다윗마저 실패한 그 자리에서 하나님은 그루터기 하나를 드셨어요. 그 그루터기는 다윗이 이룩한 왕국이 아니었어요. 오히려 무너져가는 왕국 속에 극히 미세한 조각처럼 남아있던 그루터기, 그것은 무엇인가? 모든 것을 포기하고 하나님 앞에 자신을 있는 그대로 내어놓고 자신의 죄를 회개한 다윗의 눈물이었어요. 다윗의 눈물. 오늘 성경 본문은 다윗이 나단 선지자로부터 책망을 받습니다. 지적받습니다. 바로 당신. 그 유명한 비유를 듣고 다윗 왕이 그 사람은 죽어야 될 사람이라 그러니까 바로 당신. You are the man, it's you. 당신이 바로 죽어야 될 사람이라고. 여러분, 이런 사람들이 예언자입니다. 절대 권력 앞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전합니다.
다윗은 나단 선지자의 책망을 받았을 때에 눈물로 회개하고 참회했어요. 그때 쓴 시가 시편 오십일 편입니다. 이 눈물이 사울에게는 없었어요. 하나님은 다윗의 회개와 눈물을 받으셨습니다. 그리고 용서하셨습니다. 용서받은 죄인, 여기서 다윗은 죽음을 면하였으며 이스라엘 민족을 다시 손안에 두게 했어요. 하나님의 구원 역사는 지상 왕국의 그 어떤 영광도 드시지 않습니다. 오히려 하나님은 진정으로 회개하는 한 사람, 참회하는 한 민족을 그루터기로 드셔서 당신의 구원 역사를 이어가게 하십니다. 이것이 복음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성 어거스틴, 그리고 그의 책 고백록, 이것이 왜 유명한 책일까요? 이것이 왜 수많은 사람들에게 영향을 끼쳤는가? 어거스틴은 가장 잘 나가던 시절 사십 대 중반 인생 최고의 자리에 올라갔을 때 자기의 과거를 돌이키면서 낱낱이 자기의 죄를 고백합니다. 그 이유는 첫째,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 위해서였고, 두 번째로는 나는 그렇게 존경받을 만한 사람이 못 된다는 것을 사람들에게 알려주기 위해서, 그리고 자신이 어떻게 그리스도인이 됐는지를 사람들에게 설명하기 위해서 고백록이라는 이 불후의 명저를 남긴 거예요. 어거스틴은 유년기 시절을 이렇게 회고합니다. 나는 당신의 얼굴을 떠나 욕정의 어두운 그늘에 있었습니다. 청년기를 이렇게 회고합니다. 나는 오직 한 분이신 당신을 떠나 잡다한 세계로 떨어져서 산산조각이나 흩어져 버렸으니 이제 나를 거두어 주소서. 나는 청년기로 접어들면서 감각적인 쾌락으로 만족하려는 욕망으로 불타 있어 여러 가지 허망한 사랑을 추구하는 자가 되었습니다. 내 나이 십육 세 때 내 정욕에 가시덤불이 내 머리 위에 자라나 우거져 있어도 그것을 뽑아줄 손은 하나도 없었습니다. 어거스틴은 열일곱 살 때 카르타고에 가서 공부를 하면서 가슴에 타오르는 정욕을 참을 수가 없어서 한 여자를 만나 동거 생활을 시작합니다. 그리고 자식까지 낳았어요.
그는 이렇게 회고했습니다. 그 즈음에 내겐 한 여자친구가 있었습니다. 그 여자는 정식 결혼으로 나와 맺어진 사람이 아니고 생각 없이 이리저리 헤매는 정욕이 찾아낸 자였습니다. 어거스틴은 열아홉 살에서 스물여덟 살까지의 삶을 이렇게 고백합니다. 나는 그때 여러 가지 욕정으로 인해 남을 유혹하기도 하고 유혹당하기도 하며 또는 속이기도 하고 속기도 하면서 살았습니다. 나는 유혹의 질병에 걸려 있었고 그 치명적인 쾌락의 쇠사슬에 얽매여 그것을 이리저리 끌고 다녔습니다. 그가 삼십이 세에 회심을 하고 사십 대 초반에 교회의 감독이 되고 가장 인기가 있고 존경을 받고 있을 때 자기의 부끄러운 죄를 낱낱이 고백한 거예요. 성도 여러분, 우리가 개인적으로나 교회적으로 언제 은혜를 받았습니까? 하나님 앞에 철저히 회개. 천구백삼 년 원산에서 시작된 부흥운동이 전국으로 퍼져나갔어요. 평양 대부흥운동으로 이어졌어요. 그 불쏘시개는 하디 선교사의 회개에서 비롯된 거예요. 한국의 선교사로 왔지만 교만한 마음을 가지고 우월감을 가지고 한국인들을 대했다는 거죠. 한국인들을 사랑하지 못했다는 거죠. 교회가 부흥 안 되는 것이 바로 자기의 책임이라고 철저하게 회개를 시작했을 때 이 회개 운동이 전국으로 퍼졌고 대부흥 운동으로 이어진 거예요. 한국교회가 천구백칠십 년대 팔십 년도 초반까지 놀라운 부흥과 성장을 했습니다. 그때 교회에서 가장 많이 불렀던 찬송이 무엇입니까? 회개에 관한, 회개에 관한 찬양이었어요. 회개에 관한 찬양을 부르면서 우리는 정말로 많이 울었고 뜨겁게 기도했어요. 진정한 회개가 있는 곳에 진정한 은혜와 놀라운 부흥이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은 죄를 짓지 않는 자가 아니라 끊임없이 죄를 짓고 넘어지지만 회개하며 다시 일어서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은 이러한 사람을 당신의 구원 역사의 도구로 쓰십니다. 이런 은혜가 우리 가운데에도 함께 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